진짜 주님이 성령을 부어주신다고 약속하신 일은 언제냐면 내 말씀을 듣고 기억하고 순종하며 애쓸 때 너의 그 열심에 내가 내 영 보혜사를 부어서 너의 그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갈 수 있도록 내가 너의 삶을 붙들고 인도해 줄 거야 라고 약속하신 거예요. 우리의 인생이 폭풍 속을 걸어가고 때로는 파도가 요동치는 인생, 굽이치는 걸음을 걸어가잖아요. 그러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내가 아니까, 내 마음으로 느껴지니까요, 염려가 되지 않는 거예요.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어. 그러니 저 높은 산을 보고 두려워하지 마. 파도치는 저 파도를 보고 걱정하지 마. 인생이 갑자기 제로가 아니라, 곧은 길이 아니라 굽이치는 길이라도 걱정하지 마. 너 길 잃어버리지 않을 거야. 내가 인도해 줄 거기 때문에 그래. 여러분, 순종할 때 고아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해 주심을 우리에게 속삭여 주시는 것을 믿기를 축복합니다.